안녕하세요, 분메입니다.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음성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. 자, 오늘 내용은 바로 지금 패키지 오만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한방저격 패키지 삼십삼 퍼센트 확률로 각성페이, 비영랑, 그리고 도사 전후치를 얻을 수 있는 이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과금이 아니라 이렇게 한방 쿠폰 열 장, 이벤트 재료를 합성해서 실패했을 때 주는 이 쿠폰 열 장으로 이렇게 한방저격 패키지 도전해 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아홉 개를 성공한 상태인데 마지막 한 번만 실패하면 됩니다. 참고로 이렇게 실패를 바라면서 합성을 한 적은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. 비영랑과 각성페이, 도사 전후치가 있는데 왜 저격하시나요 하는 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얘기를 드리면, 요즘 실드 비영랑이 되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실드 비영랑에 수호석을 다르게 끼워서 한번 여러가지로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기 때문에 한번 도전을 해보고 있어요. 근데 자, 실패해야 될 건데, 자, 여기서 또 갑자기 또 성공해버리면 또 안 되는데, 자, 한 번만 더 실패하면 됩니다. 오케이. 자, 이제 이렇게 실패를 하고 나면 한방 쿠폰이 열 장이 모아집니다. 자, 그러면 오만 사천 원, 오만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이 패키지, 이걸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과연 비영랑은 나와줄 것인가? 다른 건 모르겠지만 진짜 각성페이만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. 왜냐하면 제가 각성페이 같은 경우도 있기도 하지만 페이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자, 그럼 저 각성페이 좋긴 하지만 음, 중복이라서 그나저나 지금 마지막으로 한번 도전해봤던 게 비영랑은 안 나왔네요. 자, 그럼 여기까지. 자, 이번 이벤트도 다들 힘내시고요. 자, 일월 이십이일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으니까 그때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요즘 들어 에스플러스 카드팩이 조금 비싸지다 보니까 어, 마블 수급으로 인해서 이렇게 판매만 하잖아요. 이렇게 수호석으로 바꾸는 일이 잘 없는데, 자, 보석 소환 간만에 조금 많이 해보겠습니다. 과연 여기에서 수호석 하나는 건질 수 있을지. 자, 한번 가볼게요.
예전엔 이렇게 이십사만 골드로 보석 교환하는 게 훨씬 괜찮았던 것 같은데 요즘은 이것보다는 그냥 에스플러스 카드를 보석 소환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래도 호출방어 하나는 건졌네요.